안녕하세요, 윤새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only 선크림까지만 바른, 뭔가 쿠션이나 파데 등을 바르지 않아도 피부 자체가 되게 반짝반짝 빛나고 예뻐 보이는 피부 케어 방법 꿀팁들 많이 담아왔으니까요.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여러분, 저 지금 쌩얼인데 뭔가 피부가 되게 맑아 보이지 않나요? 일단은 피부 결, 노폐물 정리부터 해줄게요. 넘버즈인 결광 가득 에센스 토너. 이건 제가 최근에 올리브영 세일 때 구매한 제품인데, 일단 저는 세수를 하고 좀 영양감이 느껴지는 에센스 토너를 이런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줍니다. 이 화장솜도 막 먼지 날리는 그런 화장솜 말고 좀 압축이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풀이 잘 일어나지 않는 그런 패드 아무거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피부 안쪽에서 바깥 방향으로 쓱 닦아주는 겁니다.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요. 좀 가볍게, 그러니까 세수를 하고 났으니까 피부 건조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보습을 채워주면서 부드럽게 닦아주는 느낌. 그냥 닦기만 했는데도 뭔가 살짝 맑아진 느낌이 들죠? 짜잔! 딸로 청자몽 맑은 피부 잡티 세럼. 이런 피부 잡티 개선에 도움을 주는 좀 기능성 세럼을 써줄 건데요. 요즘 제가 피부가 진짜 좋아졌다는 말을 요즘 많이 들었거든요. 청자몽이 약간 민감해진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고, 이게 또 청자몽이 지중해 이스라엘에서 온 청자몽을 사용을 해서 다양한 비타민 성분이 여기 안에 가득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칙칙하고 거칠어진 피부를 생기 있고 매끈하게 케어를 해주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세럼입니다. 이런 스포이드 타입은 어떤 거는 좀 이렇게 내용물이 잘 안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되게 잘 올라와요. 살짝 이렇게 주르륵 흐르는데 발림성이 진짜 부드럽고 엄청 촉촉하면서 피부가 싹 진정이 되는 쿨링감도 느껴지고요. 제가 썼을 때는 자극적인 게 1도 없어요. 이렇게 딱 바르고 나면 피부에 싹 이렇게 흡수가 된답니다. 이거는 진짜 건성, 지성 할 거 없이 누구나 쓸 수 있는 그런 제형이고요. 요즘 날씨가 더워지다 보니까 좀 진정이나 좀 피부톤 개선에 좀 집중적으로 케어할 때 요거 최근에 열심히 써줬고, 그리고 저는 이거 낮이랑 저녁 둘 다 사용을 했어요. 대신 낮에 쓸 때는 선크림을 꼭 발라줬습니다. 이게 진짜 그 흡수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얼굴에 남아있는 느낌 없이 샵 이렇게 스며드는 느낌? 이게 라벨 같은 것도 되게 떼기 쉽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분리수거할 때도 되게 편하고, 저는 여름에는 이렇게 잡티케어 기능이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얘는 다른 비타민 세럼 제품들에 비해서 확실히 좀 자극이 거의 없고 좀 피부가 맑아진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잔! 이렇게 딸로 크림도 있는데요. 청자몽 맑은 진정 크림이고요. 이렇게 기획 세트가 출시되어가지고 더 시너지가 나겠죠? 그래서 얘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성분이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있어서 그게 비타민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피부를 깨끗하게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콜라겐 분비를 촉진시키는 성분이래요. 그래서 피부 노화를 조금 예방하고 수분 손실을 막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 크림이 향이 진짜 좋아요. 진짜 딱 산뜻한 그런 청자몽 시트러스인데 뭔가 톡 쏘지 않으면서 은은한 시원한 듯한 느낌? 딱 바르고 나면 역시나 딱 시원하고 피부가 싹 진정되면서 뭔가 향까지 너무 좋으니까 힐링되는 느낌? 오늘 뭔가 답답한 그런 베이스 메이크업은 별로 안 하고 싶어가지고 살짝 톤업 효과가 있는 어웨어 스킨 브리딩 톤업 선크림 요거를 발라줄게요. 여러분들은 선크림 고를 때 뭐가 가장 중요하세요? 저는 자외선 차단 지수 높은 것도 물론 중요한데 일단 저는 발림성이 구리면 별로 손이 안 가더라고요. 일단 내가 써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이런 되게 이렇게 보시면 찹찹 물 같은 로션 같은 선젤 같은 그런 타입을 좋아합니다. 저는 짠 이렇게 톤업 선크림 발라줬어요. 되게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죠. 옛날에는 톤업 크림 하면 좀 하얘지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되게 잘 나와요. 이게 약간 칼라민? 그런 핑크빛이 도는 피부 진정 효과가 있는 성분이 있어서 살짝 이런 복숭아빛으로 만들어주는 선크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클린 뷰티 제품이에요. 이런 투명 파우더를 이용을 해서 눈썹 부분에 파우더를 칠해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기가 뽀송해야 눈썹이 잘 그려지기 때문이죠. 그다음에 뭐 여기가 많이 번들거리시는 분들은 여기 살짝 쓸어줘도 괜찮아요. 에크멀 그 논섹션 글로이 틴트 있잖아요. 여름 컬러 두 가지가 출시되었대요. 그래서 하나는 106번 레디 포지션이랑 107번 오프쇼어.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신규 컬러 새로 나왔다고 보내주셨는데 이게 진짜 제형이 엄청 고급스럽고 컬러도 너무 예쁘거든요. 탱글탱글 물먹니? 컬러가 둘 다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약간 차분하지만 형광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이고 논섹션은 이게 매력이에요. 이렇게 딱 투명하게 고급스럽게 내 입술이 살짝 비치면서 컬러가 샥 올라오는 이게 딱 좀 촉촉하고 glowy한 타입이다 보니까 그냥 입술 피부를 되게 예뻐 보이게 걱정하지 마 내가 감싸줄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게 싹 예쁘게 표현해줘요. 진짜 딱 엄청 예쁘죠? 내추럴하고. 이게 일반 틴트랑 다른 게 뭔지 아시나요? 제 리뷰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이렇게 딱 위에 뚜껑을 쇽 이렇게 열면 이렇게 스프레더가 나와요. 손가락 같은 그런 실리콘 느낌의 그런 팁인데 이거를 컬러를 펴주면서 입자들을 탁탁 터트려주는 느낌. 그러면서 싹 컬러가 잘 올라오고 밀착을 도와주는 그리고 그라데이션 그런 표현을 딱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엄청 건강해 보이고 뭔가 딱 그런 생기 있어 보이는 컬러네요. 그다음에 107번 오프쇼어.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 이게 처음에 발색을 했을 때 너무 형광 핑크 아니야? 흰기 너무 도는데 그럴 수 있는데 입술에 올리니까 역시 다르네요. 컬러가 진짜 딱 여름에 쓰기 좋은 너무너무 예쁘네요. 107번 컬러 죽여주고 그 위에 106번 컬러를 올려줄게요. 이 블러셔 멜로우 2호 선샤인 구아바 형광 구아바 느낌의 컬러인데 오늘 날씨랑 정말 찰떡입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더라고요. 이렇게 손에 살짝 묻혀서 제일 튀어나온 부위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이런 크림 블러셔는 베이스 안 하고 발랐을 때 더 뭔가 피부 표현이 망할 확률이 <laughs> 제일 낮은 것 같아요. 베이스 뜯기는 느낌이 싫어서 크림 블러셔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바르기도 쉽고 경계도 안 지고 생기 갑자기 빡 생겼어. 뷰러를 해주겠습니다. 이건 디어달리아 뷰러예요. 뷰러를 싹 해줬고요. 치카이치코 하드스키니 브로우 스타일러 2호 카카오 브라운. 눈썹 먼저 빗어주시고요. 한 올 한 올 심어주듯이 이렇게 슥슥 그려주세요. 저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려주고 뭉치면 살짝 빗어주고 여기 밑으로 내려와서 눈썹 앞머리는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위해서 짜 이런 식으로. 쉐딩은 너무 진하게 안 하고 살짝 이런 연한 컬러로 살짝만 그냥 지나가 줄게요. 여기 에뛰드 쉐딩인데 진한 것까지는 안 쓰고 여기 연한 거 위주로 쓸게요. 이 벨라 팔레트 2번에 있는 컬러 중에서 이런 조금 자연스러운 89 베이지 그런 컬러를 써줄게요. 좀 자연스러운 느낌을 위해 손으로 써줄게요. 살짝 입술 외곽을 조금 더 누디한 그런 컬러로 살짝 죽여줄게요. 얘는 에뛰드 픽싱 틴트 4호 진저 밀크티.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노베브 언더아이 마스터 2호 벗. 이게 한쪽은 컨실러, 한쪽은 스틱 섀도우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이렇게 먼저 컨실러로 밝혀주고 싶은데 밝혀주고 살짝 이렇게 뭉친 부분은 풀어준 다음 그냥 컨실러만 발라도 바로 볼륨 살아버려. 살 중앙 부분에 칠해줍니다. 약간 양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손으로 싹 퍼트려주면 되게 자연스러운 스킨톤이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싹 해줍니다. 너무 예뻐. 마스카라는 요거 더샘 거. 너무 풍성하게 말고 좀 그냥 내추럴하게 살짝 속눈썹이 또렷해진다라고 느껴질 정도만 살짝살짝 빗어주면서 컬링을 해주세요. 언더도 살짝만 내 속눈썹이 살짝 보일 정도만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다음에 라인은 너무 길게는 안 해주고요. 여기 속눈썹 사이사이 눈 떴을 때 여기가 보이니까 이 부분 살짝 채워줄게요. 쉐딩에서 어두운 컬러를 살짝 묻혀서 자연스러운 그림자를 넣어줄게요. 섀도우로 하면 너무 진해 보일 수 있어요. 이 브러쉬 진짜 좋아요. 요긴하게 잘 쓰고 있어요. 이니스프리 거입니다. 살 그림 좀 더 강조. 에이밍 리플렉팅 펄 픽서. 약간 이렇게 흔들면 이렇게 펄이 샥 도는 예쁜 픽서거든요. 좀 피부가 반짝반짝 빛나 보이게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Dressing out is a full-time job. I am on it, baby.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 없이 이렇게 조금 여름에 하기 좋은 좀 꾸안꾸 가벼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진짜 피부가 뭘 안 바르니까 진짜 확실히 너무 편하고 그래서 오늘 여기 베이스도 가벼우니까 메이크업도 전체적으로 정말 한 듯 안 한 듯 그런 생기를 더해주는 느낌으로만 이렇게 한번 가볍게 해보았어요. 오늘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사랑입니다. 그럼 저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And you know, and you know, and you know, and you know.